안녕하세요, 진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송파나루역 인근에 위치한 츠쿠모입니다. 갈치덮밥이 메인이라고 해서 방문해 보았는데요. 처음 들어본 메뉴지만 갈치를 너무 좋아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가게 외관은 일본풍의 느낌이 났고 오전 열한 시 오픈 삼십 분 전에 도착했는데도 앞에 한 팀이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금세 웨이팅이 길어졌습니다. 오픈 후 갈치덮밥, 유부초밥, 그리고 새우튀김을 주문하였고 키오스크 바로 위에 에티켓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사장님 한 분이서 운영하고 있는 가게이다 보니 방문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략 십 분 정도 기다리니 정갈하게 차려진 한상이 나왔습니다. 일본풍의 식기로 아기자기하게 담겨 나오니 보기에도 좋더라고요. 갈치는 새덩이가 나란히 누워 있었고 장어덮밥과 비슷한 향이 났습니다. 갈치 먼저 건드려 보니 갖다 대기만 해도 살이 으스러질 정도로 부드러웠습니다. 갈치덮밥 맛은 장어덮밥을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만한 그 소스 맛이 먼저 들어오고 갈치의 담백하고 고소한 맛 뒤에 일본식 덮밥을 먹으면 느껴지는 특유의 달달한 맛이 마지막에 어우러지는 맛이었습니다. 갈치의 뼈를 잘 발라낸 사장님의 정성과 갈치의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갈치덮밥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반찬으로 나온 토마토 절임은 처음 먹어보았는데 새콤한 맛이 입을 개운하게 해주더라고요. 추가한 새우튀김은 일반적인 새우튀김 맛으로 흠잡을 곳이 없었고 유부초밥은 계란 지단이 있었지만 맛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갈치덮밥 외에 즐길거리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인근에 석촌호수, 송리단길, 그리고 올림픽공원 등이 있으니 연인과 데이트하거나 가족과 나들이하게 된다면 한 번쯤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맛집도 기대해주세요.